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거래량에 대한 종목들, 거래량이 좀 좋은 종목들을 언급을 해드려 방송을 열었습니다. 예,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가장 선행적으로 움직이는 지표가 제가 봤을 때는 거래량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늘어나거나 아니면 고점권에서 늘어나는데 상승을 하면 결국 그 거래량 자체는 매집에 대한 흔적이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뭐 다른 방송을 통해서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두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 하이트진로와 이 롯데정보통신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하이트진로는 아시다시피 이제 맥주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맥주죠. 그 하이트 맥주와 그리고 참이슬 소주를, 진로 소주를 인수해서 참이슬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맥주는 테라와 그리고 필라이트, 그리고 최근에 켈리를 런칭한 걸로 알고 있죠. 그래서 이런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을 가지고 있고요. 실적이 2분기까지는 별로였습니다. 근데 3분기에 본격적으로 실적이 좀 좋아지는 그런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베트남의 첫 해외 생산 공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해외 쪽 관련된 매출까지도 이제 기대를 하고 있다. 그런 부분에서 좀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롯데정보통신 아시다시피 이제 롯데그룹주 쪽에 SI 쪽을 전담하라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통합을 전반적으로 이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을 하는데, 롯데그룹 자체 내에서 이 롯데정보통신사로 전입을 해서 시스템 통합 작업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다양한 시스템 구축, 뭐 전산 장비, 뭐 유지보수 사업, 뭐 이런 거를 다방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IDC 센터를 보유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데이터 센터, 예, 그것도 좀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전기차 충전 쪽 관련돼서 EVEC스라고 하는 이제 중앙제어를 구중앙제어 회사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서 이 전기차 충전 쪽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까지 실적이 나름 괜찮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못 갔다. 근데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그동안의 거래량 보시면 뭐 2만 주, 많아야 뭐 6만 주인데 오늘 30만 주 이상 터졌죠. 그럼 2만 주에서 거의 10배 정도가 터진 그런 흐름이고, 그리고 하이트진로 자체도 90만 주, 한 100만 주에 육박하는 거래량이 오늘 달성이 됐습니다. 근데 평균 거래량 보시면 뭐 10만 주, 뭐 많으면 한 20만 주, 30만 주 정도. 그래서 평균적인 거래량보다도 한 10배 정도, 5배에서 한 7, 8배 정도는 거래량이 늘었고, 그리고 많았을 때 거래량보다도 3배 정도가 많았다. 거기에 이제 실적까지 이제 돌아서려고 하는 흐름들을 보이고 있어서 롯데와 더불어서 하이트가 동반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를 하나 좀 들어드리면 좀 더 이해를 빨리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올라간 종목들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는 게 더 확인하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최근에 그 화장품 관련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라고 하는 화장품 업체를 보는데요. 코스메카 코리아가 이때 이제 상한가를 갔고요. 물론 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졌죠. 근데 이때 거래량들을 보시면 뭐 15,000주, 뭐 많아야 3만 주, 좀 많으면 10만 주, 뭐 이런 흐름을 보이다가 50만 주 정도. 그러니까 많았었던 거래량보다 한 5배 정도가 터졌고, 평균 거래량보다는 한 뭐 20, 30배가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상한가를 갖고 그 다음 날도 역시나 거래량이 터졌죠. 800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800만 주가 터지면서 뭐 아래 위로 뭐 변동성이 컸지만 이 흐름이 그대로 유지가 됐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상당히 의미 있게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라고 보고 있고, 이제 추세 같은 거를 더 상승을 시키기 위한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반드시 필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트진로부터 잠깐 보시면 오늘 이제 투신권과 외국인들, 특히나 투신이 한 11억 정도, 연기금이 7억, 사모펀드 7억, 외국인이 한 55억을 사서 거의 한 외국인 기관 합쳐서 한 100억 정도를 샀습니다. 뭐 개인은 나홀로 90억 정도 팔았고요. 그러니까 90억을 개인들이 다 판 대신에 외국인과 기관이 그 물량을 다 싸그리 다 매수해서 끌어올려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지금 신용미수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었잖아요. 근데 신용미수가 이번 주와 지난주부터 시작을 해서 시장이 빠지다 보니까 신용미수가 상당히 좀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한 개인들에 대한 물량을 한꺼번에 받아서 쳐 올렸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뭐 이유를 얘기를 해드리자면 가장 좋은 건 역시 하이트진로도 실적인 것 같고요. 해외 쪽에 대한 그런 매출에 대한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신용 미수가 그렇게 많은 종목은 아니었는데 어찌됐든 수급에 대한 전환, 그래서 개인들에 대한 수급에 대한 전환이 기관 외국인으로 전환이 되고 있다 라는 거와, 그리고 바닥권 탈출, 이 삼박자가 고루 갖춰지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롯데정보통신도 수급을 보면 마찬가지 흐름이에요. 이렇게 11% 올라갔지만 외국인들이 20억, 기관이 10억, 기관은 투신이 2억, 금융투자 2억, 연기금이 7억, 그리고 기타 법인이 한 3억 정도. 그래서 역시 개인 나 혼자 34억을 팔았습니다. 예. 참고로 롯데정보통신은 4천억이고요. 하이트진로는 1조 4천억입니다. 역시 뭐 기관과 외국인이 좀 핸들링을 많이 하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개인들이 팔았다라고 하는 부분은 의미가 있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 추이가 그대로 이어지는지는 개인들에 대한 추이보다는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포지션을 어떻게 가져가는지가 중요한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박스권 흐름을 양호하게 돌파를 했고, 그리고 이평선으로 봤을 때 121선을 돌파를 해서 이 추이는 단기적으로는 22,000원 이상, 좀 길게 봤을 때는 한 24,000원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 근데 24,000원 가봤자 지금 뭐 한 10% 이상 정도 수익이 나는 구간이잖아요. 그리고 길게 보면 지금 47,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20,000원까지 빠진 흐름입니다. 어떻게 보면 코로나에 대한 특수를 21년, 22년에도 그렇게 제대로 받지 못한 부분들이 이제 주류 쪽 관련된 업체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로 화장품이나 뭐 이런 쪽 소비 쪽 관련된 종목들은 나름 좀 선방을 했지만 하이트진로 음식료 쪽 관련된 부분에서는 아직도 바닥을 헤매고 있는 종목들이 많았다. 그런 부분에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롯데정보도 단기적으로 한 3만원을 양호하게 잘 유지가 되면 못해도 한 35,000원 이상은 보셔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뭐 실적도 작년 실적이 나름 좀 괜찮았었던 흐름을 보였거든요. 근데 올해도 역시나 2분기인데 작년에 거의 한 60, 70%를 달성한 그런 흐름이에요. 그리고 그 흐름 자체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 기관과 외국인에 대한 수급이 중요하다라는 게 일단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변하지만 그래도 종목들이 나름대로 좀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다 라는 거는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롯데정보통신과 하이트진로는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